정풍송 선생님이 작사 작곡해서 녹음을
재한중국 동포 가수 변강은 최근 서울에서 가요 이별 이별 이별이와 짜릿한 사랑을 대표곡으로 한 그의 세 번째 음반을 내고 2019년 7월 9일 오전 서울시 구로도서관 시청각실에서 출판 기념회 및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그 당시에 3, 40년을 제가 좀 살아준 소정동지로 노래 공부를 시작했는데 노래 두 곡이 있는데 한번 불러볼 생각 있는가 하면서 하고 하는데 한문에서 공연하면서 상징한 노래가 윤수현 씨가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음반 첫 번째 CD에는 한국의 저명한 작사 작곡가 정풍송 선생의 작품 이별 이별 이별이와 짜릿한 사랑 등 신곡 두 곡의 한국어 버전과 중국어 버전을 비롯해 허공, 갈색 추억 등 정풍송 선생의 히트곡 5곡이 같이 수록됐고, 두 번째 CD에는 연변 작곡, 작사, 편곡가 양호, 이웅걸, 최영철 선생 등의 신곡 10여 곡이 수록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지도를 한번 발음 지도를 이렇게 갔었어요. 갔었다가 그렇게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호국 대표의 소개로 가수 윤수현의 그리고 한혜진의 갈색 추억 등 2000여 곡을 수상했습니다. 현재 그는 조용필 한혜진 김연자 최유나 최진 아니다. 많이 부르더라고요.
가수 변강은 연변 조선족 사회에서는 널리 알려진 가수로 2008년과 2012년에 앨범 2개를 출간한 경력이 있습니다.
인가 예전에 제가 저도 지금 앞에 가니까 피아노 치면서 저를 이제 지도를 하는 태국도 방송인으로
당시 그는 연변의 저명한 작곡가 림봉호 선생의 지도를 받고 당신, 그런 여자 좋아, 조각달 등 많은 곡들을 불러 대중들에게 변강이라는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또 연길택시의 노래, 어머님께 드리는 노래, 고향 친구, 너와 나의 천길사랑 등의 노래로 연변TV, 연변라디오 방송에 자주 출연해 중국 조선족들에게 많이 알려졌습니다.
우리 동호회도 50명. 불러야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2013년 그는 가수의 더 큰 꿈을 이루기 위해 한국으로 오게 되었고 지금까지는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공연을 하고 있으며 예식장이나 기념식 행사에 축가를 부르거나 일반 무대 공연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한 기회에 연변TV 한국지사 이호국 대표를 만나 연변 노래자랑 한국편의 초대 가수로 출연하고 2017 연변 텔레비전 방송국 춘절만회, 2018년 중국 연변 두만강 문화관광축제 등의 많은 행사와 큰 공연 프로그램에도 출연했습니다. 2018년 11월 한국 기업들이 많이 진출해 있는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의 국민들이 즐겨 부를 수 있는 노래를 작곡가 정풍송 선생이 작사, 작곡해서 녹음하고 있었는데, 가수 윤수현이 중국어 버전 노래를 녹음할 때 역시 이호국 대표의 소개로 가수 윤수현의 중국어 발음을 지도하면서 한국의 저명한 작곡가 정풍송 선생과 교분을 쌓게 됐으며, 마침내 정풍송 선생의 신곡 이별 이별 이별이, 짜릿한 사랑 등 두 곡을 받아 부르며 세 번째 앨범을 내게 됐습니다. 변강 가수는 인사말에서 저는 정풍송 선생님을 스승으로 모실 수 있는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받게 되었고 너무 영광이고 그 다음 저 음반 제작 중에라도 저를 고 했는데 당시에 그 음반은
정풍송 선생님은 10여 차례나 저를 대구로 불러주어 손수 피아노를 치시면서 노래 발음과 리듬감, 그리고 발성, 자세 등 부족한 점들을 하나하나씩 지적하시고 지도해 주셔서 오늘의 이런 자리가 만들어질 수가 있었다며, 제가 언제까지 노래를 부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노래를 부르는 날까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정풍송 선생님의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12년도에.
정풍송 선생은 축사에서 한국에 나와 있는 중국 동포들은 대부분 우리 독립투사의 후손들인데 힘든 일을 하면서 어렵게 사는 것을 봐서 몹시 안쓰러웠다며 우리 동포들이 한국에 더 정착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우리 교민들이 많이 진출하는 중국 지역을 비롯해서 한국 노래가 중국에서 널리 불려질 수 있도록 기반을 만들기 위해서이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에 사시는 우리 동포들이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 많은 고생을 하는 걸 봤습니다. 예, 참 고생을 많이 하는 걸 봤습니다. 사실 제가 그동안 중국에 사시는
한편 작사, 작곡가 정풍송 선생은 조용필이 노래한 빅히트곡 허공, 미워 미워 미워, 한혜진의 갈색 추억 등을 작사, 작곡, 편곡했는데 당시 허공 음반은 150만 매 이상의 판매 기록을 내는 등 크게 히트를 쳤고 30여 년이 지난 오늘까지도 국민가요로 애창되고 있습니다.
우리 변강 선생님 이야기를 간단히 소개해드립니다.
정풍송 선생은 2000여 곡의 작사, 작곡, 편곡과 더불어 장수 방송 프로그램 가로수를 누비며 KBS TV 가요 무대, 주제가 등을 작사, 작곡, 편곡을 했고 많은 영화 음악을 작곡하면서 수많은 히트곡을 냈습니다.
당시 한혜진의 갈색 추억 등 2000여 곡을 작사 이호국 대표의 소개로 가수 윤수현의
정풍송 선생은 현 TV 라디오 방송 및 심사위원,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이사, 전 한국영화음악협회 부회장, 전 대종상 심사위원 등을 맡고 있거나 역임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변강 가수의 스승 정풍송 선생님과 연변TV 한국사무소 이호국 대표, 동북아신문 이동렬 대표, 한중포커스신문 문현택 대표, 흑룡강신문 한국지사 라춘봉 대표, 길림신문 한국지사 기자, 그리고 변강 가수의 팬 20여 명이 참석을 해서 축하를 해주었습니다.
사라진 소중 도움으로 노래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호국 대표의 소개로 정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예, 이렇게 유명한 선생님을 모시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이, 별 말씀.
이번에 변강 가수가 세 번째 되는 앨범을 출범하게 됐는데 선생님이 정말 유명한 앞으로 장차 히트 칠 이런 곡을 두 개나 주셔가지고 예, 너무 감사하고요. 먼저 우리 변강 가수님을 어떻게 알게 됐고 첫 인상이 어떻게 하셨는지 예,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우리 기업들이 외국에 이제 많이 나가 있거든요. 중국이라든지 베트남이라든지 인도네시아라든지 우리 기업들이 진출해 있는 지역에 주민들이나 국민들이 우리 기업들하고 서로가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경제적인 모든 성과도 있지만은 제가 볼 때 그 지역 주민들이나 국민들이 우리 대한민국하고 문화예술 쪽으로도 가까워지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 이 국민들이 즐겨 부를 수 있는 대중가요 히트곡을 하나씩 만들어주자 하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곡을 만들었는데 중국 버전 노래를 윤수현이라는 가수가 녹음을 할 때 그 윤수현의 중국어 발음을 우리 그 이호국 대표의 소개로 변강 씨가 그 발음 지도하러 녹음실에 왔습니다. 그때 저는 변강 씨가 가수인 줄 몰랐어요. 그야말로 인상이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시골 면서기 정도의 아주 착한 그런 공무원 같은 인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발음을 지도를 하면서 소리를 내는데 소리가 보통 소리가 아니더라고요. 상당히 그 세련된 목소리고 또 매력도 있고 목소리 괜찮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끝나고 난 다음에 서로 인사를 했는데 가수 활동을 하고 있는 변강입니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그 평소에 중국 쪽에서 우리 모국에 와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의 모습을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조선족이란 그런 명칭으로 일을 하는데 상당히 그 보기에 안타까운 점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 변강씨 같은 우리 동포가 모국에 와가지고 잘 되는 모습도 봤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래서 곡을 주기로 하고 제가 변강씨의 그날 목소리를 생각하면서 이별 이별 이별이라는 노래하고 짜릿한 사랑 그 두 곡을 만들었는데, 짜릿한 사랑은 이제 남녀가 만나가지고 처음 사랑이 시작될 때 그 짜릿한 감정 그걸 표현한 거고, 이별 이별 이별이는 그 이별의 안타까움을 나타낸 노래 두 개를 만들어서 줬습니다. 그 녹음을 하는 과정에서 또 이제 딱 두 곡만 갖고 앨범을 내면은 뭐가 너무 허전하니까 저희 히트곡 허공을 비롯해서 몇 곡을 같이 녹음을 했습니다.
예. 변강 가수님을 가르치면서 정말 아, 내가 정말 이런 가수를 가르쳐서 보람이 있다, 이런 보람을 느낀 점하고 아직도 뭔가 좀 더 어떻게 한국의 정서에 녹아들었으면 좋겠다는 이런 그런 점들을 어떻게 극복을 시키고 어떻게 했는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해주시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그 변강 씨의 그 목소리 자체가 부드럽고 호감이 가는 좋은 목소리입니다. 단지 이제 노래 연습을 시키면서 느낀 것은 중국 발음하고 우리 발음하고 상당히 다르니까 몇 가지 발음은 좀 힘들어 합시다. 그래서 그 발음을 가리키느라고 조금 서로가 같이 고생을 좀 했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요번에 그 신곡 그 창작한 그 배경이나 그 가사에 담긴 내용, 이것이 어떻게 변강 선생님하고 뭔가 이게 코드가 맞아가지고 이렇게 작사 작곡을 하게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 주시죠.
예. 예, 보통 그 가수들이 무대 나가서 노래할 때 빠른 노래 하나, 느린 노래 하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빠른 노래로 짜릿한 사랑, 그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남녀가 서로 만나가지고 처음 사랑이 싹트기 시작할 때의 그 짜릿한 감정, 그걸 표현한 거고요. 그 다음에 느린 노래로 이별, 이별, 이별이, 그거는 전형적인 우리나라 전통 트로트 리듬의 분위기로 만드는 건데 좀 슬픈 가사입니다.
아, 네.
예.
그럼 마지막으로 변강 가수가 어떻게 하면 이 두 곡을 잘 불러서 한국의 정상적인 가수들과 마찬가지로 히트를 칠 수 있겠는가, 여기에 대해서 좀 조언을 부탁드리고 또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녹음하는 과정에서 이제 굉장히 힘이 들었는데, 그동안 녹음하면서 또 피아노로 연습을 하면서 제가 얘기했던 걸 충실히 지키고 열심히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가수 혼자서 아무리 하려 해도 그 주위에서 이 뭔가 협조가 잘 안 되면 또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많이 도와주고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늘 안타깝게 생각한 것이 조선족이란 그 이름으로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일을 하는 분들 보면은 제대로 대접을 못 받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걸 봤거든요. 제가 그 중국 쪽에 사는 우리 동포들 보면은 그 선조들이 과거 일제시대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의 후손들이 모국에 와가지고 제대로 대접을 못 받는 거, 이거는 좀 안 좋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발 좀 잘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변강 선생님 이번 세 번째 앨범 출판까지는 여기까지 오늘 오는 데까지 정말 많은 시련이 있었고 힘든 날도 있었고 막 눈물 날 정도로 진짜 먹먹할 적에도 있었고 많이 힘들었다고 봅니다. 사실 여기 오면 중국 동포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일만 열심히 해야 되고 자기 꿈은 포기하고 가족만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상황에서 변강 선생님이 그런 꿈을 잃지 않고 저한테도 이런 기회를 주시고 앨범을 출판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고맙고요. 변강 선생님 사실 이 앨범을 낼 때 엄청 많이 돌아다녔어요. 곡이 좋은 곡 있냐 없냐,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한국에서의 중국 동포라면 이미지도 좀 그렇지만 그걸 내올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고요. 아무튼 변강 선생님 힘을 잃지 마시고 이런 그냥 자기 꿈을 향해 달려가는 변강 선생님을 보고 저도 힘을 얻고 하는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을 여기 한국에서 아니 전 세계로 뻗쳐나가는 그런 음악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변강 선생님 화이팅! 다시 한번 연변TV 방송국 한국지사 이호국 대표님이랑 한중포커스 문 대표, 예, 그리고 동북아신문 이동열 대표님한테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재한동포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힘들게 일하시든 자기 꿈을 잃지 마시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조선족 아니 한민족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변강 팬, 저 이름은 강초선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변강 노래를 많이 좋아해왔고, 정말 그분의 노래라면 정말 옛날에는 진짜 젊을 때, 청춘 시절 때 정말 그 제일 첫 앨범 당신 나왔을 때 정말 시도 때도 없이 그냥 많이 불러왔고 정말 너무나도 좋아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변강 선생님 제 세 번째 이제 앨범 출시를 이제 기념식 날도 직접 선생님을 모시고 한 자리에서 같이 그렇게 경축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네요. 정말 제 인생, 여직 살아온 인생에서 정말 제일 행복한 순간이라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변강 가수님 여직 이렇게 열심히 한 그 모습들도 너무 멋지고 정말 너무 존경스러워요. 많은 팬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우리 변강 가수님 지금처럼 멋지게 나가는 걸 응원하고요. 우리는 영원히 가수님을 팬이고 영원히 가수님을 응원합니다. 앞으로 좋은 작품들을 많이 기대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멋지게 앞으로 꽃길만 걷기를 응원하겠습니다.